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요청에 의해서 제가 짧게나마 예고편을 준비하였습니다. 모하비, 베라크루즈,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요청이 너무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미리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예약 후 상품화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2012년식 모하비 KV300 4륜구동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타이어 상태, 실내 상태는 사용감이 적은 차량입니다. 조금이라도 관심이 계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십시오. 두 번째 차량은 베라크루즈 300VX 프리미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주행거리는 다소 있지만 차량 컨디션은 아주 좋다고 판단합니다. 오일 쪽에서 미세 누유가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또 수리를 하겠습니다. 수리를 하고 상품화 만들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차량에도 자신 있습니다. 사륜구동이고 가성비가 아주 짱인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다소 있지만 14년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구매를 하시고 성능 좋은 베라크루즈, 옵션 좋은 베라크루즈를 직접 만나보십시오. 사후관리라든지 정비는 제가 직접 보겠습니다. 직접 또 책임지겠습니다. 차량에도 자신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 2014년식 카니발R 리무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어마어마합니다. 차량도 상태도 양호하지만 차량 컨디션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리무진이라서 2열 시트, 3열 시트는 2열 시트는 하나하나 분리가 가능하고 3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속으로 쏙 들어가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내 가족을 위해서, 내 차박을 위해서 반드시 구매를 하신다면 리무진 차량을 구매를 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정비를 보고 나서 성능을 보고 나서 또다시 상품화되어서 꼭 반드시 나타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별쏘다였습니다.